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보다도 먼저 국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그런데 TK 지역의 정서가 저거 배신자 아니야 하는 이런 정서가 일어나자 갑자기 태도를 돌변했습니다. 서울일보 1면 소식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12.3 비상계엄 사태로 국정 일선에서 물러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거취를 놓고 갈지자 행보를 보이며 따가운 눈총을 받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한동훈 대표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닙니다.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 예, 확실하게 하십시오. 확실하게. 어떤 걸 하실 것인지, 대통령을 뭐 옹호하시려면 옹호하시고 대통령에 대해서 빨리 물러나라 할 거면 빨리 하시고 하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뭐 어차피 그 비상계엄에 대한 반대 의견을 내셨으니까 이게 헌법에 위배된다고 하면 한동훈 대표는 정치적인 유불리를 생각하지 말고 대표로서의 스탠스를 분명히 하셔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갈지자 행보를 보이면서 따가운 눈총을 받고 있다, 이렇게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정치권에 따르면 한 대표는 지난 3일 윤 대통령의 계엄령을 내렸을 당시 위헌, 위법이라고 지적했고, 계엄 해제 후에는 윤 대통령 탄핵에 찬성한다는 입장을 내비쳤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지난 7일 국회 탄핵소추안 표결을 앞두고선 윤 대통령의 직무 집행정지를 강조했다가 그 이튿날에는 질서 있는 최퇴진으로 재차 말을 바꿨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한 대표가 윤 대통령의 거취를 놓고 입장이 시시각각 뒤바뀌자 국민 눈높이를 강조했던 그의 표리부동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잇따라 전해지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윤 대통령의 탄핵안 표결이 진행된 지난 7일 국회 본회의를 앞두고선 친한계 등 당내 소장파 인사들에게 윤 대통령의 탄핵을 방어해야 한다고 설득한 것으로 전해져 민심을 외면했다는 비판을 잇따른다고 전하며 민의보다는 당 생존을 우선시했다는 점에서 그간 한 대표가 보였던 행보와는 배치된다는 이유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8일부터 한동훈, 한덕수 당정 투톱 체제가 들어선 이후에는 그의 입에서 탄핵이라는 말이 사라졌다고 전하며 그는 한덕수 국무총리와 대국민 공동담화에서 윤 대통령이 계엄 시도는 불법이자 반헌법적이란 선을 그으면서도 윤 대통령의 질서 있는 퇴진을 추진하며 혼돈 정국을 수습하겠다고 원론적 입장만 내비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 대표는 담화 직후 취재진과 만난 자리에서 윤 대통령 조기 퇴진은 국민과 대한민국을 위해 최선의 방안이라면서도 탄핵의 경우 가결되더라도 헌법재판소 어떤 결정이 나올지 불확실성이 있는 상태로 상당한 기간이 진행되며 그 과정에서 극심한 진영 혼란이 예상된다고 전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탄핵에는 반대 입장을 표명한 셈이며 아울러 진영 혼란이 우려되는 만큼 당분간 윤 대통령의 임기 보존이 필요하다면서 조기 퇴진이 최선의 방안이라는 이율배반적 논리를 펴고 있어 국민적 공감대를 얻지 못하고 있다는 평이 나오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입니다. 우리 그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말이에요. 이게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뭐냐면 이분이 그 철저히 본인의 그런 어떤 그 이익에 의해서 움직이는 듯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 초창기 때 계엄이 선포되자마자 제일 먼저 우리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보다도 먼저 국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그래서 국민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한동훈 대표가 탄핵에 주도할 것이다. 그런데 국민과 함께 하겠다고 하고 국회에 들어가서 이 비상계엄령에 대한 해지 결정을 민주당 및 야당과 함께 추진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그런데 거기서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어요. 그 특이한 점이 뭐냐면 그걸 추진하러 들어갔던 의원들은, 국회로 들어갔던 의원들은 부산의 일부 의원들과 수도권에 있는 일부 의원들을 제외하고는 TK 지역에 있는 의원들은 한 명도 들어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clears throat> TK 지역의 정서가 한동훈 대표한테 저 뭐하는 짓이야 저거? 저거 배신자 아니야? 하는 이런 정서가 일어나자 갑자기 태도를 돌변했습니다. 탄핵만은 안 된다. 이렇게 태도를 돌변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또 무슨 말이 나왔냐면 세포조가 있었는데 세포 대상에 야당 민주당의 대표, 그 다음에 국회의장, 그 다음에 정청래 의원, 이렇게 몇몇 분들과 함께 뜬금없이 여당 대표인 한동훈 대표의 체포까지 거기 포함됐다라는 소리를 듣고 엄청나게 분노를 하더라고요. 아, 나를 체포하려고 그래! 이러면서 분노했습니다. 엄청나게 분노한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우리들이 웃었어요. 양반이 자기를 뭐 체포한다고 그러니까 저렇게 난리, 길이길이 뛰네! 이러면서 웃었습니다. 웃었는데 또 대통령이 나와서 모든 나의 거취, 그게 사법, 정치적인 것, 사법 이런 모든 거취는 당에 맡기겠다 라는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또 태도를 돌변하는 거예요. 아, 그래. 내가 주도해 나가야 되겠구나. 내가 한덕수 총리를 만나서 내가 주도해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확실하게 바꾼 겁니다. 왔다 갔다 했던 이유는 무슨 얘기냐? 본인의 뭐 때문에? 본인의 어떤 기분과 본인의 입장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 배신자 프레임이 씌일 것 같고, 왜? 지금 이대로 간다가는 지금 국민의힘에 있는 TK 지역의 국회의원들, 의원들의 생각은 뭐냐면 이겁니다. 이대로 탄핵이 진행되면, 그래 대통령이 그만두면 60일 안에 대통령 선거를 치러야 된다. 근데 탄핵된 정당에서 나온 후보를 찍지 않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하야하고는 또 다른 거예요. 왜 저렇게 민주당이 키를 쓰고 탄핵을 시키려고 하냐면, 하야를 했을 때는 대통령이 책임을 지는 모습을 국민 앞에 보는 부분이지만, 탄핵이 당하는 것은 국민이 끌어내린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러면 탄핵된 정당에서 내는 후보를 국민들이 외면할 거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민주당에 있는 이재명 전 대표가 대권 후보로 나올 것은 불을 보다 불을 보는 것과 같이 명백한 사실인데, 그러면 이재명에게 대통령 자리를 그대로 갖다가 바치는 거 아니냐? 이래서 탄핵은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지금 특히 지역사 이 의원들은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그걸 해봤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 8년 전에 해봤습니다. 이거 지금 해봤던 일이에요. 이거를 그렇게. 근데 그 당시에는 김무성, 유승민 의원이 이거를 주도했었습니다. 탄핵을 주도했어요. 주도했는데 그 당시엔 대안이 있었어요. 대안이 누구였냐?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라는 대안을 가지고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을 대안을 놓고 박근혜 전 대통령을 내려앉히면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을 데려놓고 대통령 선거를 치르면 붙어볼 만하다. 그때 여기서 나와야 될 사람이 문재인 후보밖에 없으니까 반기문 후보하고 붙이면 붙어볼 만하다. 왜? 중도 보수층이 반기문을 찍을 것이다. 이래서 붙어볼 만하다라는 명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동훈 대표의 행보는 TK 쪽 의원들이 생각하기에 명분이 없는 겁니다. 대안이 누구냐? 대안이 너냐? 한동훈 당신이 대안이야? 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결국은 뭔 얘기냐? 주도권 싸움하는 겁니다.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내려와야 된다는 걸. 모든 국민이 알고 있듯이 정치인들이 얼마나 이 셈에 빠른 사람들인데 이걸 모르겠습니까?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지만 어떻게? 탄핵은 안 된다. 왜? 탄핵은 안 되는 이유 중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민이 끌어내린 대통령이 있는 정당을 후보를 누가 찍어주겠습니까? 탄핵은 안 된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이 대통령의 권한이라는 건 말입니다. 어떤 거냐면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국민으로부터. 국민이 선출을 해야지만이 대통령의 권한이 나오는 겁니다. 대통령의 권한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이 대통령을 끌어내릴 수도 있고 국민이 올려줄 수도 있습니다. 왜? 끌어내린다라는 건 그 무슨 얘기냐? 권한을 뺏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한동훈 대표는 누가 권한을 줬어요? 국민이 한동훈 대표한테 권한을 준 적이 아무도 없어요. 한동훈 대표는 국민이 뽑은 게 아닙니다. 국민의힘의 당원들이 뽑은 것이지 국민에 의해서 선출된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한덕수 총리는 대통령이 지금 유고가 아닌데 대통령이 유고 시에 다음 국무총리가 대통령 권한을 대행한다라고 헌법에 나와 있으니까 유고 시에 대통령 권한을 대신하는 겁니다. 그런데 대통령 권한을 대신할 수 있는 어떠한 법적 근거도 지금 없습니다. 왜? 대통령이 아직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군 통수권자입니다. 아직까지. 임명권자입니다. 외교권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동훈 대표나 한덕수 총리가 무슨 권한으로 이 국정을 끌어갈 수 있습니까? 못 끌어갑니다. 그래서 보세요. 얼마 전에 우리 그 법무부 아니 국방부 장관과 행안부 장관을 그만두겠다고 하니까 제가 했습니다. 아무도 못 말립니다. 제가 했더니. 왜? 대통령 권한이니까. 대통령이 지금 한덕수 총리가 제가 할 수 있습니까? 내각 중에 장관 한 사람이 나 그만두겠습니다 하면 한덕수 총리가 제가 해서 예 그만두세요 할 수 없습니다. 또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제가 할 수 없습니다. 어떤 것도 법적으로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런 사람들이 만나서 뭐를 하겠다는 겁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우리 국민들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지금 갈짓자 행보를 하면서 마치 대한민국의 권력을 이양받은 듯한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 한동훈 대표가. 자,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이를 두고 정치권 한 관계자는 서울일보에 한동훈 대표가 탄핵에서 질서 있는 퇴장으로 입장을 선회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과 지난 6일 독대에서 모종의 거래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겠냐라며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막아주는 대신 차기 권력을 건네받는 일종의 빅딜이 있었다는 합리적 의심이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네, 그렇지만 빅딜은 할 수 없습니다. 지금 대통령이 국민으로부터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국민이 권력을 준 것이지 그 권력을 이양할 수 있는 어떤 권한도 없습니다. 그것은 그 권한은 다시 국민이 뺏어서 국민이 주는 사람한테 주는 겁니다. 다만 대통령이 유고시 대통령의 거리 시에는 국무총리가 그동안 국민으로부터 권한을 승계할 동안 국민이 권한을 줄 동안 국무총리가 대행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제한적입니다.
그 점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이한 체제로는 국정 운영이 불가하다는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 이한 체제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이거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예. 우원식 국회의장은 이날 이례적으로 긴급 대국민 성명을 내고 대통령 권한은 민주주의 국가에서 곧 국민 주권에서 비롯되는 것인데 위헌적 권력 이양을 합리화하는 공동 담화 내용을 처리하고 야당과 협의를 해야 한다는 취지를 내비쳤다고 전했습니다. 야당과 협의를 하는 것도 없습니다. 야당과 협의를 하는 것도 없어요. 야당도 이 국정 운영에 아무런 적이 없습니다. 대통령 선거를 해서 대통령을 새로 뽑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대통령이 하야를 하든지 아니면 대통령이 탄핵을 하든지 이것밖에 없습니다. 무슨 야당과 협의를 합니까? 현재 국민으로부터 준 권력을 갖고 있는 대통령입니다. 아직까지 국민이 끌어내리기 위해인데, 그래서 그 권한을, 대통령을 끌어내리는 권한을 국회의원한테 준 겁니다. 국회의원들은 그것만 하면 됩니다. 하야를 하게끔 하든지 아니면 대통령 직에서 내려오게 하든지 일병 탄핵이라고 하는 내려오게 하든지 이 둘 중 하나의 역할만 하면 됩니다. 다른 거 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양당은 다. 나아가 윤 대통령의 직무가 공식 정지되지 않은 데다 책임 총리제가 시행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최종 의사결정권이 없는 당 대표와 국무총리가 국정을 수습하는 게 물리적으로 가능하다는 의구심이 제기된다고 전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 대표가 자기 권력을 도모하기 위해 윤 대통령의 퇴진을 미루는 것이 아니라는 지적도 제기된다고 전하며 천하람 개혁신당 원내대표는 한 라디오 방송에서 한 대표가 소통령이 되고 싶어서 내란 수괴 황태자를 자처한 것이라고 한 대표를 직격했다고 전했다고 서울일보 일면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심각합니다. 지금 경제가 지금 어렵습니다. 아직까지 내년도 예산안도 통과시키지 못했습니다. 야당 의원들도 그렇고 여당 의원들도 그렇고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켜봐요. 지금. 지켜봅니다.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야당 의원들, 여당 의원들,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똑바로 하십시오. 똑바로. 예산안 빨리 통과시켜서 국정 제대로 돌아가게끔 만들어 놓고 끌어내릴 거면 빨리 조속히 끌어내리고 하야시킬 거면 빨리 하야시키고 책임 총리제 하던 뭘 하던 자꾸 이렇게 저렇게 떠들지 마시고 빨리빨리 조속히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국민들 지켜보고 있습니다.
뭐 지금 민주당에서는 아, 국민의힘 무너졌으니까 이제 정권은 우리 민주당한테 넘어왔다, 이렇게 지금 착각들 하고 계시면 안 됩니다. 국민들 그렇게 어리숙하고 바보 아닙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뭐 마치 정권을 가져올 것 같은 그렇게 의기양양한 그런 태도들 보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대하는 국민이, 민주당을 반대하는 국민이 민주당을 찬성하는 국민보다 만큼 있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이 잘못됐다는 것이지 민주당이 잘했다는 것 절대 아닙니다. 국민의힘이 잘했다는 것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봤습니다. 아직도 예산안이 통과 못 시키고 있다는 거 국민들이 보고 있습니다.